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입니다. 더 발전해 가는 것입니다. 아, 나는 회복했어. 옛날 상태로 돌아왔어. 이게 회복이 아니라, 아, 다윗의 죄를 용서, 아, 다윗의 죄를 용서해 줬으니까, 아, 네 죄 허물 없다. 이제 잊어버리고 잘 살아라. 이게 아니라 솔로몬, 그리고 솔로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을 보여주시고, 그리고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를 이어가지 않습니까? 회복은 잘못되었다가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는 것을 회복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지만, 그게 원래 맞는 말이겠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회복은 그냥 원래 상태로 돌아온 게 회복이 아니고 계속해서 이전보다 더 하나님의 역사를 펼쳐나가는 것, 이것을 우리가 회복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회복하셨습니까? 우리가 아팠다가 몸이 좀 아팠다가 회복됐으면, 아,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왔습니다. 이걸 의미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회복은 뭐냐? 정상적으로 돌아왔으면 거기에 멈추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그 이상의 하나님의 역사를 펼치는데 세움을 받고 쓰여야 그것이 온전한 회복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이런 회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다윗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여러분들의 심령이 회복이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영혼이 회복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실 다윗은 자격이 없죠. 회개라고 하는 것, 이것이 조건이 돼서 하나님이 용서를 해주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 우리는 회개를 했기 때문에 용서를 받고 회개를 안 했기 때문에 용서함을 받지 못한다. 우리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은 그 회개의 거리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우리가 엎드려서 울면 얼마만큼 눈물을 흘리겠습니까? 어떤 분은 막 자기가 회개한 거를 간증하면서 막 과장법을 썼던데 양동이 몇, 몇 양동이 눈물을 흘렸다고 그러던데, 정말 몇 양동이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를 할 수 있을까? 과장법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서 통회하면서 가슴 두드리면서, 뭐 구약에는 옷을 찢으면서 옷을 몇 벌이나 찢겠습니까? 회개한다고. 그 행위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자기의 죄값의 무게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정말 사랑으로 품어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사랑으로 안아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회개거리, 이걸 가지고 해결이 될 수 없는 것이 우리 죄의 문제인 것이죠. 다윗과 밧세바 역시 자신들의 과거를 생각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다라는 깊은 정죄감이 있었을 것입니다. 저는 다윗보다 이 밧세바가 그랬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어쨌든 남편 우리아가 죽었지 않습니까? 억울한 죽음을 당하지 않았어요. 남도 아니고 자기 남편이었는데 억울한 죽음을 당했습니다. 근데 그 죽음의 원인인 대상이 지금 자기의 앞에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 그렇게 이제 같이 살게 되었다고 하더라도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가 죽었습니다. 이 그래도 자기 몸 안에서 자라고 그리고 태어났던 이 아이가, 이 모정이라는 것이 자동적으로 뭐 자연스러운 그 모정 있지 않겠습니까? 그 아이가 죽었습니다. 얼마나 이 밧세바의 이것은 어떻게 설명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심정을 우리가 이해를 못할 것 같습니다. 브랜슨에서 우리 다윗 공연을 봐가지고 거기에서 밧세바가 나와서 이렇게 노래 부르면서 슬픈 표정을 짓는데 연극이야, 그거는. <laughs> 아, 별로 안 와닿아요. 별로. 예. 그 노랫소리에 이렇게 좀 묵상을 하기는 하지만 이 심정은 누가 이야기를 하겠냐고요. 그런데 그 마음속에 얼마나 자기가 지금 다윗이 범한 죄이긴 하지만 자기가 연루가 됐지만 자의적이지는 않았지만 이 사건에 연루돼서 자기의 지금 신세가 이렇게 됐다라는 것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데 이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 하나님께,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제사는 어떤 제사냐? 이 상한 심령의 제사다. 상한 심령, 마음, 죄책감도 있고 슬픔도 있고 비통함도 있고 이것을 내어놓는 것, 이것을 이제 하나님 앞에 내놓는 제사, 이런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우리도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기도문으로 우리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께 표현이 되고 내 그 마음이 씻어지는 마음이 될까? 안 되지 않습니까? 성경이고 굉장히 식구적인 문구여서 아름다운 말이기는 하는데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하지 마옵소서. 이것은 이런 말을 못해도 우리의 상한 마음, 고통스러운 것 하나님이 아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바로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덮으시는 그 은혜, 그 은혜를 주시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점 하나를 생각해야 될 것은 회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회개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드리는 회개가 얼마나 대단한 것이 되겠습니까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이 회복을 일으키신다는 사실은 명확해 보입니다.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회개할 때 회복의 과정으로 이끄시는 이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그냥 입버릇처럼 그냥 마음이 편하자고 하는 회개가 아니고 진정한 회복을 위한 회개가 우리의 삶 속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회개라는 표현보다는 저는 고백이라는 표현을 더 좋아하는데, 그것은 내 마음을 이제 안정시키고 내가 죄를 지었는데 내 양심의 꺼림을 좀 가라앉히기 위해서 하는 그런 회개가 아닙니다. 우리는 회개한다고 하고 고백한다고 하지만은 자기 마음의 편안한, 이 편안한, 이제 좀 자기 마음을 좀 평강을 찾았으면, 이것 때문에 좀 찔리지 않았으면 회개를 하면서도 이기적인 회개가 있을 수 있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입니다. 그게 아니고 상하고 정말 통회하는 마음으로, 어찌할 수 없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일, 이걸 어찌하면 좋을까요? 하나님께 내어놓는 이 회개. 그때 하나님이 회복을 주시죠. 우리가 회복을 즐거워해야 됩니다. 아, 회복했으니 다행이다 라고 생각할 때가 많고, 회복에, 온전한 회복에 이르렀으면 좋겠다 희망사항에 그쳐서는 안 되고, 회복을 충분히 여러분 즐거워해야 됩니다. 이 말이 우리 한국말로 어감이 좀 어색하지 않습니까? 회복을 즐거워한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당연한 말 같기도 하고, 또 어떻게 생각하면 어색한 말인 것 같습니다. 회복을 즐거워해야 할 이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 가지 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사람들이 하도 말을 잘 지어내니까. 그런데 들어보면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흥미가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재미가 있어야 되고, 세 번째는 의미가 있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흥미라고 하는 것은 관심입니다. 내가 어떤, 아, 내가 저거에 흥미가 있으면 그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라는 것이고, 그 흥미 있는 일을 내가 지금 직접 몸담고 행하고 있으면 그게 내가 지금 재미있는 것입니다. 근데 흥미와 관심과 내가 재미로 끝나면은 그것은 그냥 그야말로 어, 별 의미 없는 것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흥미와 재미는 항상 의미 있는 것으로 맞춰지는 이런 아름다움. 말을 들어보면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회복이라고 하는 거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회복. 그리고 재미라는 말을 여기다 붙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조금 돌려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요? 우리가 회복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회복하고 나서는 이 회복을 하나님이 왜 허락하셨나? 이 사랑으로 왜 나를 덮으셨나? 그 죄를 벌하지 아니, 이 벌을 내리시고 또 내가 생각한 만큼 벌을 내리시지 아니하시며 이렇게 은혜로 이끄시나, 이 의미를 찾는 이 믿음의 묵상이 우리 회복을 즐거워하는 것, 이것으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아이에게 새로운 이름을 선포하셨습니다. 여디디야.
제가 성경을 읽다가요, 자꾸 이 여디디야 이 말이 어이야디야 이게 자꾸 나와요. <laughs> 여러분도 그러잖아요. 읽다 보면 여디디야 이 말은 입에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차라리 여기를 어이야디야 그랬으면 좋겠다. 어이야디야는 어기야디야, 뱃, 뱃노래, 뱃사람들이 이렇게 배를 저으면서 힘을 막 내야 되잖아요. 노동요 같은 힘을 내면서 흥겹게 해야 이 배를 저어서 나가지. 그 힘겨워가지고 확 이러면은 되겠어요. 아이기야디야, 막 어이야디야 하면서 저어가듯이. 이게 성경의 단어하고 우리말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디디야가 잘 안 되면 그냥 어이야디야 그렇게 생각하세요. 왜? 힘을 내는 거잖아요. 힘이 있잖아요. 힘차잖아요. 전진나갈 때 부르는 노래잖아요. 하나님이 이 이름으로 회복을 주셔요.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하셨기 때문이라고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오 절에 사랑을 두 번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이름을 주셨고, 사랑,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라. 사랑하사 사랑하셨기 때문에. 사랑했기 때문에 죄 가운데 있었지만 회복을 주신 것이고, 이 솔로몬이라고 하는 아들을 주신 것이고, 그 아들을 주셨는데 이 회복은 네 아들 낳았다 그것으로, 아들 낳은 축하, 축복으로 사랑한, 사랑했기 때문에 이 축복이 있다 이것으로 그친 게 아니죠. 사랑해서 허물이 있지만 대를 이어서 어떻게 해요? 성전도 짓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 계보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펼쳐서 오늘 우리가 구원의 복음을 듣는 이 역사를 이어가시지 않습니까? 사랑하시기에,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름이 우리에게는 위로가 되고 오늘 회복의 이름이요. 회복이라는 것이 오늘 여기에 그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써가는 이와 같은 여디디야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 사랑을 입은 자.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이야기이고 하나님의 드라마인 것입니다. 우리의 실패도 우리 인생에서는 큰 것이지만 그 실패보다 더 크게 역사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헤세드라고 하는 이것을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입니다. 우리 성경 구절을 한번 보실까요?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 주보 뒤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 심령을 주니 나를 붙드소서. 예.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라는 말이 나와요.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여기에 자원하는이라는 말이 느디바라는 말인데요. 느디바라는 말을 쓰는데 이 말에 자원하다라는 뜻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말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기꺼이 바치다, 기꺼이 바치다 이런 뜻이고요. 또 하나는 고귀함과 품위를 가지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원하는데 기꺼이 바칩니다. 품위를, 고귀함을 가집니다. 세 번째는 르하흐와 연관이 됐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영, 성령, 쉽게 우리 성령. 그러니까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이 말은 내가 기꺼이 바치겠습니다. 자기의 의지가 담겨 있어요. 의지가 있지만 아무렇게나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메시지의 품위를 지키고 자기의 의지를 가지고 자원하는 것 같지만 주의 성령이 이끌어 주셔야 내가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께 이 회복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 시편 구 절에서도 시편 이 구 절에서도 오십일 편이 어떤 내용이죠? 시편? 시편 오십일 편 앞에 제목이 붙었는데요. 여러분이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내용이 나와나요? 밧세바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아뢰는 시편이 오십일 편, 시편 오십일 편이에요. 거기에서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시편 오십일 편을 읽으면 다윗이 하나님께 고백하고 회개하고 기도하는 것 같지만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 거꾸로 된 인상을 제가 많이 받아요. 몇 번을 읽어봤는데요. 아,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한다 이거보다는 하나님이 다윗에게 지금 설교하신다 이렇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왜? 너무나도 필요하고 너무나도 정확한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그런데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회복시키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구원의 즐거움을 어떻게 해요? 계속 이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느냐? 바로 느디바, 기꺼이 바치다, 품위 있게, 고귀하게, 그리고 주의 성령 통하여서 인도함 받아서 하나님 다시 넘어지지 않고 실수하지 않고 다시 욕구와 충동에 넘어지지 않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사명으로 가겠습니다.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예. 이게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되는데 우리가 하도 안 하다 보니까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여러분, 오늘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비방거리가 된 왕에게 그리고 밧세바에게 비방거리가 된 사건. 근데 어떤 성경학자가요, 이 글을 논리적으로 분석을 해서 이런 이야기를 해놨어요. 저는 그게 전적으로 동의를 하지 않지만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렇게 써놓은 것으로 이해를 해요. 자, 십이 장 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십이 장 십사 절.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셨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다. 누가 잘못했어요? 다윗이 잘못했어요. 근데 누가 죽어요? 아이가 죽어요. 누가 죽어야 돼요? 다윗이 죽어야 되는데 아이가 죽어요. 조금 곁길로 새는 거지만 어떤 이 성경 해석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밧세바의 그 지금 이 상태를 놓고 보면 온 백성과 자기 신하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비방할 건데 이 아이를 이제 거두어 가심으로 그 비방거리를 막아주셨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놨더라고요. 제가 처음에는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생각했다가, 물론 지금 성경 구절로 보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예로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그 의미를 생각해 보면서 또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해서 생각해 본 게 뭐냐면 그 비방거리에 책임질 만한, 이 비방을 들을 만한 이 일을 저지른 것, 그것을 지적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비방거리마저 막아주려고 하는 사랑이 담긴 구절이 아닌가 이렇게 느껴지는 거죠. 비록 아픔은 있어요. 아이가 죽은 아픔은 있는데 하나님이 이런 상황 속에서, 징계를 내리는 상황 속에서도 이 다윗과 밧세바의 비방거리를 어떻게든지 보호하려고 하는 게 그 해설을 들으면서 좀 느껴지더라고요. 아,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지, 그럴 거야. 저는 그렇게 동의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너 비방거리, 너 망신 좀 당해봐. 너 그렇게 실수하면 앞으로도 개망신 당할 거야. 겪어봐. 뜨겁게 겪어봐. 지금 그런 마음이었을까? 비방거리가 됐어요. 이야기 자체가 그렇게 사건이 됐어요. 하나님이 그것마저도 이제는 보호하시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이 구절 속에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회복을 즐거워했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에게도 이런 회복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윗은 왕이었고 유대인이었고 다윗은 성경에 쓰인 인물이니까 그렇고 우리는 아니니까 이런 회복의 즐거움을 누릴 수 없을까요? 여디디야 안 주면 여야디야 하면 되잖아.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 다른 이름으로 찬양하고 또 힘내면 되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의 의지로 되는 것은 아니지만 여디디야 이름을 통하여서 성전을 건축하고 지혜의 왕이 되고 계속해서 그 계보가 예수 그리스도에까지 이어지는 이 회복의 즐거움이 바로 이 비극, 비참, 비방거리가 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퍼져나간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회복은 예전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역사를 펼쳐가는 곳에 이전보다 더 강한 모습으로, 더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전진해 가는 것입니다. 우리 어렵지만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여디디야, 여디디야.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사랑. 솔로몬의 이름의 뜻은 뭐라고요? 평화. 평화도 좋지만 사랑이 큰 것 같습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전에 무슨 죄를 이렇게 크게 지어서 한탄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내가 전에 이런 죄들을 지은 것들이 떠오르면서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벌을 주신 것 같아 라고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그 생각을 좀 내려놓으시고 혹시라도 그런 생각이 또 들 때가 있을 거예요. 내가 전에 이런 죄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이런 고통을 주신 것 같아. 그럴 때 그 말 끝에 다시 여디디야, 아니야, 하나님이 사랑의 이름을 내게 주셨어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죄인의 회복을 즐거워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가 다윗과 밧세바의 고통 끝에 선포된 여디디야의 이름에 담긴 놀라운 은혜를 깨닫고 함께 나누고 저에게도 있을 수 있는 실수, 또 저에게 있을 수 있는 실패, 그것 때문에 오늘 이 큰 일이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한다라고 하는 그 정죄감 속에서 벗어나지 못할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오늘 그런 생각보다는 여디디야 그 사랑의 이름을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떠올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회복의